이 아이언맨이 슈트를 입고 날아가는 속도가 이천칠백오십육 킬로미터 이상이다. 아이언맨이 금속 겉옷 같은 장비 있잖아요. 엄청나게 빨리 날아다니면서 건물에서 떨어지는 사람을 이분이 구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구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죽습니다. 그냥 맨몸으로 날아가도. 예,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물리학과 김범준입니다. 제 채널 범물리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 상당히 저는 재밌는 질문 같아요. 번개는 그 우리가 이렇게 그림 그릴 때도 직선으로 안 그리고 이렇게 지지직 하고 이렇게 휘어진 직선으로 그리잖아요. 왜 번개는 똑바로 안 떨어지고 이렇게 경로를 바꿔가면서 떨어질까? 사실 이것과 연결된 질문이, 여러분이 산에서 물을 흘리면 물길이 똑바로 가지 않잖아요. 물길도 가다 보면 이렇게 구불구불합니다. 항공사진 같은 걸 보시면 사실 강물의 흐름이 직선을 따라서 움직이지 않고 구불구불하죠. 이거 왜 그럴까요? 사실 비슷한 이유입니다. 물이 흘러갈 때 그 현재 위치에서 그 다음에 택하는 방향은 더 빠르게 해발 고도가 줄어드는 방향으로 물이 그 길을 택해서 진행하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번개라는 것도 구름에 있는 많은 전하들이 땅을 향해서 이동하는 과정인데요. 이때도 전하들이 쏟아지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라는 걸 결정할 때 이 공기 중에서의 모든 그 기체 분자들의 위치와 그런 것들이 균일하진 않잖아요. 마치 산 비탈이 판판한 평면이 아닌 것처럼. 그래서 당연히 전하가 움직일 때 어, 요 다음에는 어디로 가는 게 가장 효율적일까라는 걸 택하다 보면 당연히 이렇게 구불구불한 경로를 따라서 진행하게 됩니다. 사실 그래서 강물이 왜 구불구불하냐와 번개 칠 때 그 방전 불빛이 왜 구불구불한지는 사실 거의 비슷한 이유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 질문 들었을 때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약간 고민했었어요. 시간이 멈추는 것과 물이 얼음이 되는 게 무슨 관계일까? 근데 조금 생각해 보니까 이분이 이렇게 축약적인 질문을 했는데 이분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가 너무 흥미로웠어요. 시간의 흐름하고 엔트로피가 증가한다는 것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분이 어떤 생각을 하신 것 같냐 하면, 얼음이 물로 바뀌는 과정에서는 엔트로피가 늘어납니다. 그렇다면 시간과 물이 얼음으로 되는 과정이 서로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닐까? 라고 재밌는 상상을 하신 거죠. 만약에 얼음이 물로 녹는 과정을 우리가 동영상으로 촬영했다라고 생각하면 그 동영상을 보고 있으면 당연히 얼음이 물로 바뀌면서 엔트로피가 늘어나고 시간도 과거에서 현재를 거쳐 미래로 흐릅니다. 이분의 질문이 그런 거죠. 그럼 이제 시간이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이분은 시간이 멈추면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과정이 뒤집혀서 거꾸로 물이 얼음으로 바뀌는 거 아닐까라는 재밌는 상상을 해보신 거죠. 근데 시간의 흐름이 멈추면 엔트로피가 감소하는 게 아니라 엔트로피의 증가 자체가 멈추겠죠. 그래서 시간이 멈춘다면 물이 얼음으로 바뀌는 게 아니고요. 물은 그냥 물로 남아 있습니다. 얼음을 보고 있다면 얼음도 얼음으로 남아 있죠. 어쨌든 상당히 재밌는 질문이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근데 이것도 이야기할 게 꽤 많겠더라고요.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것이 시간이 미래로 흐르는 과-, 과정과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럼 만약에 엔트로피를 줄이거나 혹은 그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서 딱 특정한 영역에서만 엔트로피 증가를 멈추는 거예요. 다른 곳에서는 엔트로피가 계속 증가하고요. 그러면 엔트로피 증가를 멈춘 그곳은 어쩌면 시간이 흐르지 않는 것이 아닐까라는 재밌는 생각도 해볼 수 있죠. 만약에 사람들이 막 걸어 다니는데 제가 엔트로피 증가를 다 멈춰버려요. 그리고 제 몸의 엔트로피만 계속 늘어나게 허락한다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모두 딱 얼어붙어 있고 저는 걸어 다닐 수 있겠죠. 그죠? 몰래 들어가서 영화도 공짜로 볼 수도 있고 뭐 <laughs> 그런 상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근데 현재로서는 엔트로피의 증가를 어떤 국소적인 부분에서만 멈추는 건 사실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어려운 일이어서 시간의 흐름을 멈추는 건 사실 어렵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 영화 속 과학 오류 이 탄입니다. 어, 먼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영화 속 과학 오류 첫 번째 주제는 우주에서의 음향효과입니다. 사실 저도 에스에프 영화 같은 거 보다 보면 우주 공간에서 그 레이저 무기 같은 걸 발사하면서 막 소리도 나고 꽈광 막 그런 소리도 나고 그러거든요. 그런 건 사실 거짓입니다. 우주 공간은 거의 진공에 가깝고요. 아무것도 매질이 없다면 소리가 전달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사실 우리가 소리라고 하는 것은 별게 아니고요. 그 어떤 매질이 떨리는 과정이 전달되는 것이 바로 소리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다면 소리 자체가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전달될 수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주 공간에선 아무리 뭐 우주선이 폭발하거나 뭐 엄청난 일이 벌어져도 우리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상황인 거죠. 근데 이 오류하고 관계돼서 또 다른 오류도 재밌는 게 있어요. 우주선들이 막 전함들이 공격할 때 레이저 무기를 발사하는 것, 그런 장면들이 영화에서 간혹 그려지는데요. 한 우주 전함이 다른 우주 전함에게 발사를 하면 이 카메라가 보여주는 그 장면에선 빛이 이렇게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가 많이 있어요. 이것도 오류입니다. 만약에 레이저 광선이 똑바로 진행하고 있다면 이 빛의 경로에서 비껴 있는 사람의 눈에는 레이저 광선이 보일 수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신기하시죠? 집에서 어두운 방에서 여러분이 레이저 포인터 같은 불빛을 비추면 레이저 불빛이 이렇게 가는 걸 옆에서도 보이잖아요. 그런데 차이가 있죠. 레이저 불빛을 옆에서 볼 수 있는 이유는 공기 중에 많은 입자, 먼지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레이저 불빛이 진행하다가 공기 중에 있는 입자들과 부딪히고 빛이 옆으로 산란하게 되죠. 우리 눈에 보는 거는 그 산란된 빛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주 공간은 거의 진공이잖아요. 그러면 레이저 불빛이 진행을 하면서 거기에 부딪혀서 산란할 입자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레이저 불빛이 이쪽으로 진행하고 있어도 우리 눈으로 보면 진행하는 레이저 빛을 볼 수 있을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런 일이 미래에 벌어진다면 우주 공간에서 두 전함이 레이저 무기를 발사하면서 싸우고 있는 장면은 영화로 찍어도 좀 심심한 장면이에요. 소리도 안 나고요. 레이저 불빛도 안 보여요. 옆에서 보면 별일도 없는 것 같은데 갑자기 이쪽이 막 부서지는 거죠. 레이저 무기도 볼 수 없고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그럼 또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죠. 우주 공간은 왜 진공일까? 그런데 이 질문은 사실 거꾸로 하는 게 맞아요. 이 우주는 정말 큰데요. 우주의 대부분은 거의 진공과 같은 상태예요. 수소 같은 입자가 있긴 있는데 아주 밀도가 낮습니다. 오히려 제 몸, 여러분 몸, 지구, 우리가 눈으로 보는 나무처럼 이렇게 물질이 모여 있는 것이 우주 전체의 규모로 보면 오히려 그게 독특한 거죠. 저는 이 질문이 재밌다가도 사실은 이 질문보다도 더 흥미로운 거는 우주는 거의 진공인데 왜 지구가 존재하고 나무가 자라고 왜 우리가 이렇게 물질이 모여 있는 우리 생명이 존재할까라는 것으로 바꿔서 거꾸로 묻는 질문이 사실 더 흥미롭고 의미 있는 질문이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두 번째 말씀드릴 내용은 영화에서 가끔 화성을 묘사할 때가 있거든요. 화성은 모래폭풍이 굉장히 빠른 속도의 그 폭풍이 불 때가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화성은 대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기의 밀도가 지구에 비하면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상당히 화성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아무런 우주복도 없고 헬멧도 없이 화성 표면에서 내가 제가 서 있다라고 상상해 볼게요. 그럼 바람이 부는데요. 이 바람의 속도는 진짜 빠릅니다. 그런데 화성의 대기는 밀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빠른 속도의 바람이 불어도 제 뺨에 부딪히는 기체 분자의 숫자는 극히 적죠. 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그 느낌을 제가 상상은 잘 못하겠는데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면 엄청나게 빠른 바람이 나한테 부는데 제 뺨에는 산들바람처럼 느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빠른 풍속을 갖고 있는 산들바람. 그런 형태로 우리가 <laughs> 아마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모래폭풍이 사실 꽤 심하거든요, 화성에. 그래서 그 모래폭풍 때문에 바람이 불면 그 먼지 입자들이 날리기는 하는데요.
대기의 밀도가 굉장히 낮다 보니까 무거운 모래알, 커다란 모래알 같은 것들을 움직이긴 어렵고요. 아주 고운 모래 같은 것들만 날릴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나중에 우리 인류가 화성에 진출하게 되면 큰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많은 경우에 화성에서 에너지를 얻는 방법으로 지금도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게 태양 전지예요. 태양에서 오는 빛을 이용을 해서 전력을 생산해서 이용하는 그런 방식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한 번 모래폭풍이 불어서 고운 먼지들이 대기 중으로 날아가고, 그럼 얘들이 뭐 영원히 대기 중에 있을 수는 없으니까 결국은 다시 내려오면서 쌓일 텐데요. 이럴 때 태양 전지판의 면적을 덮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아마 이후에도 이 화성의 모래폭풍 때문에 우리 인류가 걱정해야 될 것은 맞는데요. 화성의 모래폭풍이 불어서 막 사람이 막 날아가고 뭐 그런 일은 별로 없을 것 같다는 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영화 장면의 오류입니다. 그 아이언맨이라는 영화를 보면 이 사람이 진짜 빨리 날아다니거든요. 이 아이언맨이 수트를 입고 날아가는 속도가 시속 이천칠백오십육 킬로미터 이상이다. 그런 이야기가 있다고 해요. 엄청나게 빠른 거죠. 제가 알기에는 거의 음속보다 빠른 것 같은데요. 엄청나게 빨리 날아다니면서 건물에서 떨어지는 사람을 이분이 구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구하는 게 아니라 떨어지는 사람을 잘못하면 사망하게 하는 아주 위험한 일이 됩니다. 우리가 자동차에 부딪히면 자동차가 속도가 충분히 빠르면 많은 분들이 사망할 수 있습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는 자동차에 사람이 부딪히면 무려 팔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이 사망하게 돼요. 그런데 아이언맨은 자동차보다는 가볍죠. 하지만 자동차보다는 굉장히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때 물리학의 충격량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계산을 제가 해볼 수 있었는데요. 자동차 질량은 보통 사람의 한 이십 배 정도로 추정할 수 있어요. 뭐 일 톤 정도로 생각하면 사람의 이십 배 정도입니다. 그러면 아이언맨이 금속 그 <laughs> 겉옷 같은 장비 있잖아요. 그거 없이 그냥 맨몸으로 날아가도 아이언맨의 충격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계산할 수 있는데, 몸무게는 자동차의 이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자동차가 사람에게 부딪히면 위험하잖아요. 그런데 아이언맨은 속도가 무려 시속 삼천 킬로미터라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 비하면 오백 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아이언맨이 시속 삼천 킬로미터로 날아가면서 사람에게 부딪히잖아요. 그때 부딪힌 대상이 된 사람에게 주는 충격은 자동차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운행하다가 정지한 사람을 부딪혔을 때의 충격량과 같습니다. 근데 아이언맨이 이렇게 사람을 구하면 안 됩니다. 그 사람 죽습니다.
제가 예전에 본 재밌는 그 애니메이션 영화인데요. 인크레더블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 인크레더블맨이 엄청나게 힘이 있는 남자 주인공이 그 집안의 아빠예요. 근데 이 아빠가 근력 운동을 하는 장면이 이 영화에 그려집니다. 커다란 기차를 양쪽에 늘어놓고요. 그 기차를 이렇게 쇠사슬로 연결을 해서 사슬을 양손에 잡아요. 그리고 휙 하고 쇠사슬을 당기면 이 도르래를 통해서 이쪽에 있는 커다란 기차가 휙 하고 잡아당기고 올라옵니다. 이런 방식으로 <laughs> 팔 운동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장면 보면서 영화 처음 볼 때도 제가 상당히 웃었어요. 여기서 보여주는 거는 인크레더블 맨이 힘이 좋다는 걸 결론을 내리면 안 되고요. 이분의 몸무게가 기차보다 훨씬 무겁구나 라는 게 결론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그 도르래에 사슬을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이 사슬을 당겨요. 근데 도르래에 여러분 몸 반대편에 매달려 있는 물체가 여러분 몸무게보다 더 무거운 게 매달려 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기면 얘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렇게 막 하면서 기차를 <laughs> 끌어당기는 건 힘이 좋다는 걸 보이는 게 아니라 인크레더블맨이 몸무게가 무겁구나 라는 증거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정말로 인크레더블맨이 몸무게가 무거운 게 아니라면 이런 방식으로 운동하지 못합니다. 잡아당기면 몸이 위로 올라가는 거지 반대쪽에 있는 기차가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이 장면도 당연히 명백한 오류입니다. 이 원티드라는 영화 저도 재밌게 봤거든요. 이 원티드라는 영화에서 권총으로 총을 쏜 다음에 이 사람이 팔을 휘두르면 총알이 가다가 이렇게 휘어서 가려진 기둥 뒤에 숨어 있는 사람을 총알이 휘어서 맞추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도 저는 꽤 재밌었는데요. 한번 차근차근 말씀드려볼게요. 총알을 발사했어요. 근데 중력도 없고 공기 저항도 없다. 그럼 총알은 그냥 일직선으로 나갑니다. 근데 중력이 있죠. 그럼 날아가는 총알이 가다가 떨어져서 포물선 운동을 하게 돼요. 공기 저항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공기 저항이 없다면 가다가 이렇게 떨어졌던 총알이 공기 저항이 있으면 거기까지 못 가고 더 그 도달하는 거리가 짧겠죠. 여기까지는 명백한 사실인데요. 그 다음에 총알이 사실 발사를 하면 총알이 날아가면서 이쪽 방향으로 회전을 하거든요. 이 총알에 회전이 있다면 총알의 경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하는 걸 우리가 상상해 볼 수는 있습니다. 이걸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잠깐, 야구공은 회전시키면 가다가 경로가 휘잖아요. 예를 들어 이런 야구공을 제가 투수가 이렇게 돌리면 공이 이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방향으로 만약에 공을 회전시키면 공이 가다가 아래로 뚝 떨어지는 커브 같은 변화구를 만들 수 있죠. 그러면 총알이 날아가면서 회전하면 총알도 경로가 이렇게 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 휩니다. 차이가 있어요. 다시 보세요. 야구공은 이쪽으로 날아가는데 우리가 야구공의 경로를 휘게 하기 위해서 회전을 줄 때는 회전축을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게 하거나, 그죠? 아니면 공이 이쪽으로 가는데 이렇게 돌게 해서 회전축이 이쪽 방향이 되면 공이 휘죠. 그래서 공의 진행 방향에 대해서 회전축이 이쪽 방향이다. 그러면 가다가 떨어지고요. 공의 진행 방향은 이쪽인데 회전축이 이쪽 방향이다. 그래서 이렇게 도는 거죠. 그럼 공이 옆으로 휩니다. 그런데 총알은 어떻게 되나요? 총알이 날아가는 방향도 이쪽이고요. 총알이 이렇게 회전하니까 회전축도 같은 방향이에요. 그래서 총알의 회전만으로는 총알이 날아가면서 공기 중에서 경로를 휘진 않습니다. 근데 총알을 잘 하면 휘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야구공처럼 하면 돼요. 총알을 옆으로 길게 하세요. <laughs> 그리고 총알을 이렇게 돌려요. <laughs> 이 방향으로 던져요. 그럼 총알이 옆으로, 이 제 손가락 모양의 총알이 이렇게 돌면서 저쪽으로 가면 가다가 떨어지죠. 가능합니다. 그런데 <laughs> 그런 총을 상상할 수 있나요? 총알은 이쪽 방향으로 길쭉한 총알이 이렇게 돌아요. 이쪽 방향으로. 그런데 날아가는 방향은 저쪽이 되는 총을 우리가 만들 수는 없죠. 그래서 이 원티드에 있는 장면은 사실 명백한 오류고요. 또 그 이게 뭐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이게 한 번 권총의 총구를 떠난 총알을 권총을 아무리 우리가 이후에 조절한다고 해서 이미 총구를 떠난 총알에 영향을 미칠 수는 없죠. 그래서 날아가는 총알 휘게 할 수 없다는 게 영화 장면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오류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영화 속에 등장한 몇 가지 재미있는 오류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그 영화 보실 때 여러분도 이런 시선으로 어, 저 장면 좀 이상하다 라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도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저한테 제보도 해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